오뚜기, 동원, vivo 야채 참치 대결. 꿀조합 통조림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. 각 브랜드별 야채 참치의 맛과 특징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오뚜기 가벼운 참치 야채 열여섯 개 묶음, 싱싱한 야채와 참치의 조화. 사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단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특별한 혜택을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동원 참치, 신선한 야채와 풍성한 맛의 만남. 라이트스탠다드 참치 다섯 캔과 야채 참치 다섯 캔, 총 열 캔을 이만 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간편하고 든든한 한 끼 식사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삼 위입니다. 동원 야채 참치 여덟 개 세트, 신선한 야채와 참치의 조화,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풍성하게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만 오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동원 야채 참치 열두 캔 세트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신선한 야채와 참치의 환상적인 조화로 맛과 영양을 한 번에 지금 바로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신선한 야채와 고소한 참치가 듬뿍 동원 야채 참치 스무 개 세트를 놀라운 삼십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맛있는 한 끼.